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 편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시편 오 편입니다. 일 절부터 칠 절 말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성경책 팔백오 쪽에 있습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 나의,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를 바라고 주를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예배 시간에 우리의 드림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내려지는 생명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은총의 길, 축복의 길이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어제 저녁부터 또는 그 전부터 우리에게 오래전부터 그리고 오늘 아침에 선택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선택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불러주심에 의해서 우리가 성전에 나와서 예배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얼마나 소중합니까? 우리 서로 옆에 분하고 함께 인사 한번 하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산다는 것은 곧 선택입니다. 여러분, 그리 생각 안 드십니까? 우리가 산다는 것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느냐 또는 우리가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선택의 내용과 방식에 또 따라서 인생의 길과 또 미래가 결정되어집니다. 요즘에 이제 대학 입시가 이제 거의 종결되고 하는데 좋은 소식들이 이렇게 전해지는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선택이 하나님의 선택이 되고 하나님께서 때마다 시마다 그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말씀 중에서 산상수훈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는데 이 산상수훈의 결론 부분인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도 삶의 선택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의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잘 아는 말씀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그만큼 이 말씀이 우리에게 중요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고 우리도 이 말씀을 자꾸 묵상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좁은 문과 넓은 문 사이에서 선택하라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또 생명의 길과 멸망의 길 앞에서 선택할 것을 강조하십니다. 다윗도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오 편부터 칠 절 말씀은 다윗의 선택을 우리가 읽어보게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축복과 은총을 사모했고 하나님의 축복과 은총의 길을 가게 됩니다. 저는 신앙의 선배들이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을 그대로 옮겨가면은 승리한 사람은 성경에서 승리한 사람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고 선택해서 따라가는 것이고 실패한 사람은 성경에서 실패한 사람의 삶을 따라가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의 모범이 된 사람이 바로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다윗을 우리의 목표로 삼고 따라갈 때에 다윗에게 주어졌던 은총의 하나님의 은총의 길이 또 축복의 길이 우리에게도 펼쳐질 줄 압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는 받아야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사람이 실패하는 것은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하기 때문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못나서도 아닙니다. 못난 사람들 중에서도 성경에서 보면은 존귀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보면은 못 배워서도 아닙니다. 못 배웠지만은 하나님 나라의 큰 일꾼들 되는 것도 성경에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기회가 없어서도 아닙니다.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실 때 그 기회를 잘 사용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인간은 누구나 어렵고 다 부족합니다. 제가 종종 말씀드리지만은 저도 이제 이런 말할 만한 나이가 되어서 하는데, 사람은 다 하나님께서 다 이 사람에게는 이런 장점, 이 사람에게 이런, 이런 약점도 있고, 이 사람은 이런 장점도 있고, 이런 사람이 이 사람의 약점도 있고 그런 것을 봅니다. 다 부족합니다. 이 세상에는 끊임없는 환난과 재난과 질병과 불행과 사고가 있고 또 죄악이 관영합니다. 뉴스 보기가 사실 두렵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사고 소식이 많이 일어났고 또 죄가 우리 곁에 가까이 있음을 느끼게 하는 보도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악한 세상이 세력이 있는 이 세상에서 우리 인간이 가진 힘을 말한다고 한다면 한계가 있고 언제나 부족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끼고 살게 됩니다. 우리가 일생을 무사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건강만도 아니요, 재물만도 아니요, 권력만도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이 사회의 현상을 보고 알게 됩니다. 우리가 평생 살아가는 동안에 잘 지낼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의 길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다른 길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꼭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됩니다. 그 외에 다른 길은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좋은 배움을 가지고 있고 또 결혼을 잘하고 자식들을 낳고 산다고 할지라도 우리에게 진정한 도움은 누구이겠습니까? 다 부족합니다. 사람의 도움은 언제나 한계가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어려울 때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여러분 다시 한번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사람이 가장 복된 사람이에요. 성경에서 보고 우리 신앙의 선배들을 볼 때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사람이 진정 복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지 못한 사람이 가장 불행한 것을 우리는 알게 됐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언제나 어려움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아니하는 것이 우리의 두려울 뿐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 두렵습니다. 이것이 큰 불행이 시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제일 큰 은혜는 또 축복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뵙기 위해서, 예배하기 위해서 성전에 나와서 이렇게 하나님을 뵙는 것이 축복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은 우리가 마음대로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람만이 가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불러주셔서 하나님 앞에 가까이 오게 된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내 힘으로 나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우리가 응답하고 나온 것이, 이것이 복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어디에 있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인가, 그 축복의 자리인가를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온 사람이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배자에게 주시는 복이 이 시간 우리 성도님들 품에 안겨주는, 안겨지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불러주시는 사람과 하나님께서 불러주시지 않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과의 차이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있습니다. 창세기에 보면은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에 보면은 에서가 이방 여인, 헷족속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 그때 이삭과 리브가가 마음에 근심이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야 될 믿음의 사람의 자식이었지만은 헷 여인을 사랑했기 때문에, 이방 여인을 사랑했기 때문에 아버지와 어머니의 근심이 되었다. 이것이 나중에 리브가가 이삭에게 야곱을 아내를 그 논의할 때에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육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야곱도 헷사람의 딸 중에서 하나를 맞이하면은, 아내로 맞이하게 되면은 내 삶이 무슨 재미가 있으리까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왜 리브가가 그렇게 야곱에게 축복을 받게 하기 위해서 아버지도 속이고 그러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지 못했는데 여기에 보면 그렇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보면은 야곱도 에서처럼 헷 여인 중에서, 이방 여인 중에서 아내로 맞이하면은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고 무슨 재미가 있겠느냐라는 것을 통해서 볼 때에 야곱을 그렇게 축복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려는 이 리브가와 이삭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리브가가 장자인 에서를 뒤로 하고 야곱에게 아버지의 축복을 받게 한 이유가 여기 있다, 그런 말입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 야곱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형의 축복권을 빼앗아 버리는 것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팥죽 한 그릇을 통해서. 그럴 때 성경은 무엇라고 기록하고 있느냐면은 에서는 장자의 고난을 경홀히 여겼다, 가볍게 여겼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 결론을 보면은 에서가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사 절과 삼십팔 절을 똑같이 기록하고 있는데, 아버지, 내 아버지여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야곱에게 축복한 대로 나에게도 그렇게 축복해 달라고 그렇게 간절히 울면서 아버지에게 사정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때 이삭은 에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칠 장 삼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네 주소는 땅에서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권에서 멀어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사 절에 보니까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여겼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때야 되느냐? 언제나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바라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사모해야 됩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 마음속에 무거운 짐이 있다고 한다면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사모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그 앞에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 이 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사방을 다 돌아, 둘러볼지라도 나의 진정한 도움은, 완전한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옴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천지를 지으셨기 때문에, 그리고 세상의 모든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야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을 잘 가까이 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다윗과 같은 은총의 삶, 축복의 삶을 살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된다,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길은 참 쉽고 쉽게 열려 있지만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경홀히 여기는 사람들은 오래가지 못하고 버림을 받게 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모르고 경외함이 없이 함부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오히려 안 되는 것을 저는 많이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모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한 번도 거절하지 않으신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모함으로 나와야 될 이유가 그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참 축복이지만은 언제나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나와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오 절 말씀, 육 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봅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고 어떻게 나와야 되는가 같이 봅니다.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아멘. 여러분, 여기서 오 절에서 보니까 오만한 자들이 나옵니다. 오만한 자들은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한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기를 원하셔서 외아들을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거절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오만한 사람들이에요. 거짓말하는 사람들이에요. 오만한 자의 그 원래 번역에 보면 하나님을 거스리는 사람들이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오만한 자들은 크게 쓰임받지를 못합니다. 오만한 자들은 자신을 믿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복을 받지 못합니다. 우리 신광교회 성도님들은 언제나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가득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든 찬송을 하든 어떤 이유로든 우리가 어떤 쓰임으로든 봉사를 하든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행하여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누가 우리를 도와주겠습니까? 여러분, 혹 도울지라도 사람은 사람의 도움으로만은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도 보면은 제가 정치 이야기를 잘 안 하는데 승리할 줄 알고 계획대로 될 줄 알았습니다. 자기에게는 충성할 수 있는 부하들이 많이 있는 것을 그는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 비상계엄이 실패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도움, 사람의 계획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지 않은 것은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난 주일간에 우리 계엄 예배도 드리면서 제가 했는데, 사람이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만이 우리를 승리하게 해주신다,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면은 그 무엇도 두려울 것이 없고 그 또 염려할 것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 사모해야 될 것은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이 시간 가득한 여러분들의 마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사정을 잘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사정을 아뢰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사정을 아시지만 그래도 구하여야 할지니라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은 기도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도 이 절 삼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하고 바라는, 그래서 기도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기대하고 기대하는, 기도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또 합니다. 좀 저속한 편이지만 모르지만은 믿져봐야 본전 아닙니까? 그러나 언제나 본전입니다. 아니, 차고 넘칩니다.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께 내 사정을 다 아뢰는 것이 여기에 진정한 생명이 있고 여기에 진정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한 열매가 내 삶에 맺어지는 것을 저는 많이 기억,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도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다윗은 늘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간구했습니다. 다윗은 왕이었지만은 자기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이 자기 왕이 되심을 사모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을지라도 그것까지라도 하나님 앞에 내놓고 바라고 기도하는 그 기도가 다윗을 축복의 길, 은총의 길을 살게 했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모해야 됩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다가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저도 기도를 할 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많은 일들이 또 생기고 또 생기고 할 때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된다. 기도하지 않으면 다 세상 것이 헛것이 되더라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현대인들은 기도를 잃었는데 기도를 회복하는 우리 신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디서든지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전에서도 기도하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하듯이 예수님께서도 성전에서 기도하기를 원하셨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또 세상을 살다가 하나님의 말씀과 동떨어지는 삶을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엉뚱한 것을 사모하는 바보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바보가 되지 마십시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해야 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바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기뻐하신다라는 말입니다. 이제 다윗 왕처럼 하나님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사모하는 하면은 하나님을 향한 찬송과 기도, 예배가 있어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하나님을 믿고 사모한 다윗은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오늘 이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라고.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해야 됩니다. 부르짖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저는 우리 심야기도, 금요 심야기도가 있는 것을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때는 우리가 주여 삼창도 크게 하고 소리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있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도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했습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나름대로의 풍요의 삶을 살고 있는 것 같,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사모함이 부족합니다. 아니, 갈급함에 대한 표현력이 부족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폼은 멋있습니다. 신사적입니다. 품위는 있지만은 내실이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이 우리에게는 부족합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세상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에 힘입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누구도 넘볼 수 없고, 하나님께서 주신 힘이 있기 때문에 세상 누구에게도 아쉬운 소리 할 것 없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기 때문에 강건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사랑하는 신광교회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우리는 믿음 자체가 너무 가볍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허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찬송을 회복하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주일날 찬송 드리는 것이 전부가 아니기를 원합니다. 저도 어떨 때는 세상 노래가 먼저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내가 세속화되는 것에 가까이 가 있다라는 것을 느끼고 하나님 앞에 찬송으로 얼른 바꾸, 바꿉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단 근심이 있으랴. 근심 걱정이 사라지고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것을 우리 삶 속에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사람, 그 입에 찬송이 나옵니다. 찬송은 하나님을 또 기쁘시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그리고 더 한 가지 말씀드리고 있는, 찬송하는 대로 내 삶이 되어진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도를 회복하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습니다. 기도는 우리 삶을 움직이는 영적 지렛대입니다. 지렛대가 있으면 무엇이든지 쉽게 움직일 수가 있고 옮길 수가 있습니다. 지렛대를 가지고, 영적 지렛대를 가지고 내 인생을, 내 가족을, 내 기업을, 그리고 주님의 교회를, 그리고 이 나라 이 백성들을, 주님의 교회를 들어 올릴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온종일 주의 뜻을 따라서 살게 되고 축복이 우리에게 펼쳐지며 죄악이 우리에게서 물러간다라는 말씀입니다. 기도하면은 성령께서 우리를 주장하여 주십니다. 우리 교회의 일년표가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인데 교회가 지금 많이 비어가고 있습니다. 다른 방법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총회에서 주제로 한 것을 저는 공감하고 성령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를 다시 꿈꿉니다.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것은 교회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강건해지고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 주의 은혜가 넘치고 다시 주의 풍요가 주어지는 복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다스릴 수 있는 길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시작이요 축복의 시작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축복의 통로입니다.
사람이 시험에 들고 안 될 때는 삭막한 바람이 붑니다. 우리는 뜨거웠던 심령을 점점 싸늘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나와서 뜨거운 마음이 돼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은 은혜가 깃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깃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만히 있으면 식어버리더라고요. 이제 하나님 앞에 서십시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허락하신 축복의 길, 은총의 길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께 내 모든 사정을 아뢰고 하나님을 찬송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셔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짓누르고 있던 어둠의 그림자들이 다 물러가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시온의 대로가 이 시간 활짝 열리는 축복의 성도님들의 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